안녕하세요, 신지입니다. 오늘은 꽃게 잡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 아빠가 땅을 파고 있는데 이렇게 깊게 파면 꽃게가 나왔는데 어떻게 손으로 잡으냐고, 손을 먼저 잡는 게 아니라 어떤 걸로 딱 덮어가지고 열고 도망갔을 때도 다시 해서 손을 들어서 그런 잡는데 지금 몇 마리만 잡은지 모르겠어요. 한 일곱 마리 뭐 되게 많이 잡은 것 같은데 한 명은 누가 눌려가지고 죽었나 봐요. 한 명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눈이 눌러져 있어요. 그래서 죽은 것 같고 다른 친구들은 다 사라져 있, 살아있어요. 살아. 옛날에는 많이 메인 모양 같이 뭐, 뭐 했는데 이렇게 해서 또 많이 맞춰봤네요. 이, 얘가 제일 작아요. 이거. 이가 제일 작고, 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, 오, 쌉니다. 자, 흙을 조금만 넣어줄게요.
얘도 딱 나왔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?
엄청 깊이 들어갔나 보죠. 음.
이 구멍이 아닌가? 분명히 이건지 알고 왔는데 딴 구멍으로 갔나?
그러나 벌써 빨리 가는 거 아니에요? 예민한 일 같은데. 보세요. 이렇게 집게가 많은 얘여서. 근데 얘네보다 더 큰 얘가 있어요. 근데 그 얘네들은 얘네보다 물리면 더 아프고 피도 나올 수도 있고.
아, 또 엄청 큰, 큰 게, 큰 개였는데 어디 옆으로 도망갔나?
네. 아, 아빠, 요, 근데 요, 요쪽이랑 요쪽에 가까우니까 요쪽으로 가, 도망간 것 같은데. 그리고 이 꽃, 꽃게들이 싸움을 벌, 걸 수도 있어가지고,
근데 그 구멍인가?
자세히 보면은, 봐봐요.
도망.
눈이 동그라져. 눈동자도 없고. 좀 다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멀리 있는 것도, 어? 저기 멀리 있어요. 저기 저기 나무까지 보일, 보일까요? 그럼 보이죠? 눈이 이렇게, 아빠가 가, 갑니다. 네, 가보겠습니다. 아빠 가고 있습니다. 어차. 이동을 해볼게요. 제가 물 뜨고 올게요. 잠깐만요. 물 뜨고 올게요.
여기 구멍에 오빠가 사라져서 어디 가보네. 계속 구멍에 들어가 버리네.
이제 물집 왔으면 저기에서 이쪽에 더 보이거든요. 엄청 멀리 가야 돼요. 바닷가 가려면.
구멍에 계속 들어가고 어디 갔을까?
음, 음, 음. 이제 꽃게 냄새겠죠? 아, 죽은 애는 밖으로 보내줘야겠습니다. 죽은 애 아쉽다. 얘는 죽은 애니까.